여기 문을 따야 돼. 또 드라이버를 구멍에다가 딱 그 끼우고서 존나 돌려.
슈, 슈.
어. 아, 근데 그게 돌리면 안 돼, 이 새끼야.
어. <laughs> 이렇게까지 안 돼. 시작하자. <laughs>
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우리 사장님과 함께 오합지졸로 한번 은행 좀 털어볼까 합니다. 주얼리 스토어부터 해볼게요. 어떻게 하는 류의 게임인지는 맞아보면서 배우는 게 가장 베스트니까. 오늘 내가 싹 다 털어가지고 불이웃에게 기부해버리겠어.
짜잔. 어씨, 개어지러운데? 게임.
이거 보면 이거 눌러.
응.
이게 우클, 이게 우클릭은, 야야야, 총 쏘지 마.
아, 오케이. 빵.
야, 야, 얘네들 소리, 야, 이 개.
<laughs>
여기 정문이 있고 후문이 있거든? 어차피 이렇게 개망한 거 정문으로 들어가.
아, 에프비아이 오.
얘네들 묶을 수 있어. 이거 얘네 좌클릭하면 되거든? 이렇게.
아, 됐다, 됐다.
어.
에프비아이 오픈 인지.
야, 우리 에프비아이 아니야. 우리가 도둑이야.
<laughs> 어, 아니.
이걸 깨부셔. 이걸 깨부셔서 여기 안에 있는 걸 챙기자.
아, 오케이. 이머니. 아, 아파.
이거 얻은 게? 야야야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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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을게.
어. <laughs> 씨. 어, 에반데? 어, 나 죽겠는데?
아니, 내가 앞에서 지금 잡아주고 있으니까 빨리 상자에다 당신 담아.
어, 야. 아, 오케이.
너 때문에 이게 뭔 개고생이야.
아, 들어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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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. 막 평화로운데, 생각보다. 쉣.
젠장 죽이자마자 죽이자마자 죽이자마자.
<laughs> 죽이자마자 개지랄하는데요?
아이고, 야, 너네 때문에 시민 한 마리 더 죽었다.
<laughs> 아, 아니, 우리가 그러게, 어? 강도가 좀 가만히 털게 냅뒀어야지, 그거를.
우리가 뭐 누구 사람 죽인대? 우리가 얌전히 은행 좀 털고 나가겠다는데 왜 난리야.
아니야. 얌질, 그러니까 은행 좀 털겠다는데 뭐 문제 있어? 어, 사람이 말이야. 보석 좀 털 수도 있는 거지.
여기 위층 가면 좀 더 비싼 게 많긴 하거든? 근데 이제 위층 가면 경찰들 더 많이 올걸?
아, 갖다 두고 한번 오자. 음, 여유롭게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.
어, 오케이.
잠시만, 근데 여기 있는 건 마저 털고.
아, 그 가방 들고 와.
어, 총알도 알아서, 알아서 채워지나?
어, 아, 얘, 얘네들 죽이면.
뒤질 것 같아. 근데 위층이 비싼 거 많다며.
여기 문을 따야 돼. 드라이버를 구멍에다가 딱 그 끼우고서 존나 돌려.
슈, 슈, 어.
어. 아, 근데 그게 돌리면 안 돼, 이 새끼야.
<laughs> 이렇게까지 안 돼. 슈, 슈.
야, 일로 그냥 빠져. 어차피 털 거 다 털었어.
오케이. 어, 돈다발 챙겼어?
어? 아니? 우리 여기서 이제 후문을 따놓으면은 그거 할 거야. 암살할 거야. 쟤네들. 근데 그게 우리는 여기 최대한 조용히 털고 갈 거야. 우리 암살자 하는 거야. 우리 씨발 조니가 아니야.
굿, 굿. 자, 자, 자. 어, 어.
아우씨. 몰라. 야, 아까, 야, 아까 전 들어가.
씨발, 암살이 아닌데요? 아, 씨발. 아, 씨발. 암살이라며, 암살이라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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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방 챙겨.
암살이라며.
가방. 우리는 이게 평범한가 보다.
어, <laughs> 그런가 보다. 우린 이게 평범인가 보다.
그 걸리면은 갑자기 띵 거리면서 존나 소리가 울릴 거야.
아, 여기가 사각지대가.
둘 다 소음기를 안 낀 상태라 가지고 좆됐다. 여라 그냥 우리 방식대로 가야 돼.
에라이, 에라이 씨팔. 나 총 안 갖고 왔는데. 아유, 복면이나 끼자.
걸려. 진짜 걸리면 안 돼.
그래. 내가 뭘, 어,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, 이거를.
아니 여기는 애초에 일반 시민이 없어가지고 그냥 다 싸 죽여도 돼.
아, 오케이. 안심하고 죽일게. 아, 총알 없이, 총알 없이. 아, 저 밖에 한 명 죽었구나.
아, 나 쓰러졌다.
아, 쓰러졌어?
총 맞으면서도 날 살리는구나.
어우, 씨. <laughs> 어, 이 정도로는 죽지 않아, 당신. 아, 씨. 근데 죽겠다, 이제는. 이젠 진짜 죽겠다. 그냥 돌격하자.
응? 아, 그냥 돌격해?
<laughs> 탕탕탕. 이게 난 제일 편해.
오케이.
잠깐만, 근데.
어차피 이쪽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필요하긴 해.
나 토스트 좋아하거든. 잠깐만, 야야야, 애들 숫자 많다, 애들 숫자.
아, 진짜.
뭐야, 이년은 왜 이렇게 잘 써?
무슨 소리야, 그게.
노트북! 야, 잠깐만, 가방 왜 이래?
아, 못 참.
야, 가방 왜 이래?
<laughs> 토스트기, 토스트기 못 참아버렸어. 토스트기 못 참았어. 어, 진짜였네, 진짜였네. 아, 좀, 돌아갑니다.
야, 이거 좀 이상해. 야, 이거 좀 이상해. 이거 가방, 이거 가방 다, 다 챙겨놨다며 이렇게 됐어.
<laughs> 쉽지 않네? 뭐 이상한데?
야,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
<laughs> 음. <laughs> 쉣.
자, 오케이. 끝.
오케이.
끝.
와, 재밌겠다. 여기까지 할까?
어, 진짜 킬링 타임용으로는 재밌어.